안녕. 미안해. 아, 졸려. 이게 무슨 느낌? 오늘은 별거 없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릴 겁니다. 제가 뭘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무무를 하다 말고 컨텐츠 추천을 해달라는 무무를 했었는데요. 거기서 달린 게 그냥 일상 브이로그도 올려달라 라는 얘기가 많았습니다. 꾸밈 없는 수요일 일상을 보여드릴게요. 방금 일어났고 이제 시간 알려드릴게요. 10시 32분. 진짜 찐으로 방금 일어나.
에헤이, 이리 와.
짠! 이 아침마다 쓰는 친구.
찍는 거야?
<laughs> 어. 저 라면 먹으려고요. 일요일 아침부터 화요일까지는 조금 아팠는데 오늘이 수요일. 나은 지 하루 만에 라면을 내 몸속에 넣어볼 거예요. 오! 솔로지옥. 우! <laughs> 엄마 물 많이 넣었지?
공 던지고 여기가 공.
화장을 할 겁니다.
니 나와 그러면! 뭐가? 누워있어! <laughs> 니 일부러 안 보이게. <laughs> 외출. 마트를 갈 거예요. 맨날 집에만 있으면 너무 노잼이니까 어떻게든 밖에 끄질러 나왔고요. 아, 그리고 이따가 알바 가야 돼서 생각보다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내가 왔다. 스타필드에 내가 왔다. 너 뭔가 화장 좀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. 왜냐면 아프고 나서 화장을 한 번도 안 했거든. 요 사람 있어가지고. <laughs> 이건 언제쯤 익숙해지는 거지? <laughs> 아니 일렉트로마트에 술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 일렉트로마트에 술이 있지 하고 왔는데 없는데요? 허위사실. 무슨 일이야?
실버 쪽이고요. 얘는 골드가 좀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좀 달라요. 좀 다르죠, 쉐입이.
이것도 괜찮은데? 네.
그 쉐입도 괜찮고.
짠! 짠! 어? 호떡. 응. 소주잔 사러 왔고요. 집에 제 소주잔만 없어서 소주잔을 사러 자라에 와. 자주. <laughs> 약간 오늘 쇼핑 좀 하드해. 제가 먹던 호떡까지 안에 집어넣고 저기서 소주잔 사려고 들어갔는데 소주잔이 없어요. 아, 근데 어차피 내가 소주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해. 나는 먹어도 소맥? 아니면 맥주? 가끔 소주니까 이제 술 쇼핑 갑시다. 내가 살다 살다 술 쇼핑을 할 줄이야. 나 생각보다 되게 잘 들고 다니지 않아 지금? <laughs> 아니 딸기가 너무 먹고 싶은데 딸기가 너무 비싸. 그건 왜 사? 근데 약간 각도가 투턱 각도라서 내가 너무 혼잣말 하면서 다니고 있는 것 같아. 그 술 파는 곳에 시음할 수 있지 않아? 나 시음도 못했는데 <laughs> 이제 시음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오, 여기 되게 멋있게 나와. 되게 멋있게 나오네. 짜라란. 짐빔하이볼. 짐빔하이볼은 뭐지? 아, 짐빔하이볼 사면 안 돼? 아니, 레몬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 나는 사실 막 칵테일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아무도 안 물어봐. 참이슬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사? 누가 먹는데? 아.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생맥주를 제가 또 좋아하다 보니까. 근데 짐빔 하이볼 이거 살 바엔 저걸 사는 게 낫겠다. 생맥주? 왜냐면 괜히 술은 도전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내가 이런 걸 사는 날이 오다니.
하죠.
감사합니다.
네. 네, 고객님도 한 잔 드릴까요? 술이에요, 고객님.
우와.
이건 하이볼이에요. 복숭아. 네네네. 복숭아. 천연 그대로의 맛.
맛있어?
아주 맛있죠?
네.
가격도 지금 엄청 한 거죠. 하나 하셔요, 고객님.
집 도착! 안경을 샀거든요? 완전 귀여운 파우치에 담겨있어요. 그냥 패션 안경. 어때요? 참이슬. 요걸 샀고, 요거는 저희 집안 가족분들이 자주 먹는 술이기도 해서 참이슬을 샀고요. 저희 집 맨날 먹는 라면도 샀어요. 계란도 샀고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제가 트레이더스를 거의 맨날 가거든요. 트레이더스에서 요 꿔바로우를 또 샀습니다. 최근에 샀는데 또 먹어가지고 다시 샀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강추. 느타리 버섯을 좀 샀고요. 훈제오리. 이거는 비엔나 소세지입니다. 맛있더라고요. 광고 이런 거 없고 그냥 사봤어요. 안 살려 했다가 먹었는데 또 안 사기도 그렇고 좀 맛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이게 일본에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일본 갔을 때는 미자였어서 술을 못 먹었었는데 모구모구? 피치! 모구모구 맛입니다. 짜자잔! 이것도 샀습니다. 몇 시간 뒤에 밥 먹고 알바 가야 되니까 화장 그냥 지우고 이젠 또 다시 폐인 상태로 돌아오겠습니다. 저 씻었어요. 뽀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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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! 하! 오늘 환승연애 마지막 화 나오는 날이에요. 이렇게 저의 하루는 끝이 났어요. 생각보다 별거 없습니다, 제 하루. 입시도 끝났고 평범한 저의 평일 일상을 보여드렸어요. 지금 10시 20분이고 집에 들어가서 저는 씻고 오늘 환승연애 마지막 화 나온 날이라 그것도 보고 솔로지옥도 봐야 돼요. 쇼미도 봐야 되는데 여기까지 별거 없는 저의 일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